<clears throat> 예, 이제 겉감 재단에 대한 설명입니다. 저는 유튜브 신청 중이네요. 저건 양팁이에요. 예, 이거 뒷판은 골선 재단 하시고 시접은 끝에 4cm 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4cm 주시고 다림질 이거 다림질은 해놓는 거 이따가 그냥 한꺼번에 설명해야겠다. 일단 뒷판은 골선 재단 시접 4cm. 야, 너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예, 이건 앞판이고요. 시접 4cm. 그리고 주머니 표시, 그 다음에 단추, 요런데 단추. 요거는 뭐더라? 이거 실뜨기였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예, 하여튼 초크라든지 표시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카라 깃이에요. 저는 미리 다림질 해놨는데 다림질은 이거 다 설명하고 뭐. 자, 소매고요. 예, 소매도 시접 4cm, 시접 4cm 주시고 재단하시고요. 여긴 카라예요, 카라. 그리고 이거는 견장, 소매 견장이에요. 소매 견장. 그리고 얘는 주머니. 아이고, 주머니는 예, 2장. 그리고 이건 주머니 뚜껑이에요. 원래 웰트 포켓 형식으로 하려다가 이게 좀 카라가 어려운 코트니까 좀 난이도를 조금 낮추기 위해서 주머니는 포켓 형식으로 했어요. 나중에 좀 제대로 된 완성도 높게 하고 싶으시면 웰트 포켓 형식으로 하시면 더 마음에 드는 코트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미리 4cm를 다림질 하라는 게 나중에 코트 만드실 때 다림질을 미리 해놓으시고 만드시면 훨씬 더 수월하고 각이 잘 서요. 그리고 다림질은 꼼꼼하게 4cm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것도 4cm 정확하게. 그리고 소매도 4cm 시접이라 했잖아요. 시접이 여기도 미리 접어놓고 다림질 해주세요. 전 다림질 미리 다 해놨거든요. 그리고 코트 하실 때 보시면 저는 여기 끝에 실크 심지를 붙여놨어요. 코트 이 부분 끝은 좀 희마리도 있어야 되고 박음질 할 때 직진, 여기가 식서가 아니라서 좀 늘어나거든요. 이게 아니고 이거니까. 그래서 늘어나요. 그래서 그걸 잡아주기 위해서 코트 끝부분은 무조건 실크 심지 붙이시는 걸 추천. 실크 심지 잘라서 붙이셔도 되고 다대 테이프 형식의 실크 심지인데 이거는 다락방님한테 문의하세요. 저 다락방님한테 구했어요. 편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요거 또 4cm 하시고 여기도 저 실크 심지 붙였어요. 전 잘라서 붙여도 되고 다대 테이프로 하셔도 되고요. 어떤 식으로 실크 심지 붙였나, 여기 붙이고 여기 끝에 붙이고요. 칼의 끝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끝에 이렇게 해주세요.
예. 왜 그렇게 하냐고요? 그러게요. 설명하니까 좀 광범위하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해보시면요. 박음질 할 때, 얘가 남고 얘는 왜 안 맞나요? 이런 얘기를, 그러니까 이런 그 뭐냐, 착오가 좀 현저히 줄어들고, 다림질 해가지고 딱 다 만들고 나서 그 코트를 뒤집었을 때 그 희열감? 각이 잘 솔고 잘 맞으면 완성도가 높고, 코트 비싸잖아요. 비싼 만큼 또 얘가 또 고급지게 만들면 훨씬 더 돋보이죠? 그래서 제가 붙인 요 방향대로 붙여요. 그 대신 실크심지가 이렇게 잡아 당겼을 때 안 당겨지는 부분이요. 그걸 잡아주기 위해서 붙인 거거든요. 식서 아닌 방향이 잡아 당기면 늘어지니까 그 늘어지지 말라고 붙여주는 게 이 실크심지예요. 붙여주시고, 그다음에 여기 제가 여기다 짜투리 붙여놓은 게 여기 단추구멍 뚫을 거거든요. 그래서 단추구멍 뚫은 부분에도 이렇게 작게 하나 붙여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나 왜 이렇게 여기다 이것도 해놨냐, 여기는 주머니 포켓을 박을 건데 주머니 박다 보면 늘어나는 부분이 있어요. 늘어나는 부분 박다 보면 이게 쭈글쭈글해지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늘어나지 말라고 붙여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시면 그냥 한 것보다 엄청난 퀄리티 차이와 박음질의 수월함을 느끼실 거예요. 요게 잠깐 귀찮긴 하지만 붙여놓으면 정말 편해요. 그리고 다림질 미리 해놓고. 내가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기 카라에도 실크심지 붙이시고요. 견장, 소매견장 이렇게 할 거거든요. 여기다 달 거거든요. 이것도 실크심지 붙이세요. 그리고 주머니 요 폭, 요것도 주머니, 제 실크심지 주머니 포켓 실크심지 붙이시고, 얘는 주머니 포켓 그 윗뚜껑이거든요. 얘는 골선 재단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실크심지. 제가 이렇게 붙인 이유는 주머니 박음질 할 때 늘어나지 말라고, 늘어나는 부분만 잡아준다고 이렇게 실크심지 붙여. 방향 보이시죠? 그래서 미리 다림질 해놨어요. 이렇게. 그래서 주머니를 박음질하면 이런 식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쭉 이렇게 비스듬하게 박으면 여기가 바이어스 방향이라서 쭈글쭈글해지거든요. 코트든 주머니 포켓이든 그걸 잡아주기 위해 실크 심지를 붙여서, 실크 심지 아우터 많이 만드시면 실크 심지를 엄청 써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필수 부자재니까 없으시면 다락방님에게, 아니 난 모르겠다. <laughs> 다락방님한테. 예, 그래서 이어지는 건데 아까랑. 그래서 이 모든 지금 제가 영상은 좀 빨리 찍은 거예요. 이 패턴 릴레이는 아마도 그 무스탕 후드 조끼 끝나고 할 거예요. 아니면 올해 안에 하려나 모르겠다. 그래서 미리 찍어 놓은 건데 이게 이게 라펠 카라예요. 제가 코트 라펠 카라를 좀 약간 좀 이렇게 수업 강의식으로 하기에 좀 까다로운 게 좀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실패 확률도 높고 이 영상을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가지고 미루고 미루다 한 건데, 그래도 이분 카라 있는 더블 코트 정말 만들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도움이 되라고 한 거라서 어차피 이거는 아마 후드 조끼 끝나고 시작하는 부분이라서 그냥 먼저 유튜브 보실 분은 그냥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패턴은 네이버밴드 검색 미싱의여왕 밴드에서 제공해드립니다. 무료로. 그리고 필요한 실물 패턴은 PDF로 다운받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거 이것저것 자료 얻어가신 것도 괜찮은데, 유령 회원은 날 잡아서 한 4, 500명씩 제가 그냥 확 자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평소에 그냥 소통 좀 해주시고 이렇게 이야기 좀 하시고, 딴 거 없어요. 나 이만큼 잘 만든다 이렇게 자랑하는 데가 아니라 그냥 아, 나 오늘 예를 들어서 아, 재단했는데 반대로 해가지고 망했어요. 이런 것도 괜찮고, 남편이 말을 안 들어요. 자식이 내 뜻대로 안 되던데 그냥 그런 편한 이런 얘기 이런 거 적어놓으셔도 괜찮고, 그냥 존재감만 그냥 부각시키면 괜찮지 이렇게 까다롭진 않아요.